안녕, 여늬티비의 연희예요. 오늘은 연희가 킥보드를 타볼 건데요. 우리 아까 그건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 아까 걸 이어서 하는 거지? 그러니까 어서 타볼게요. 고고고! 자, 짜잔! 와보면 이렇게 하늘이 맑아요. 우리 타볼 건데요. 준비 시작! 오! 연이 무서워요! 오, 오, 겨우 탔네요. 연이가 또 타볼 건데요. 자, 여러분, 자, 연이가 한 번 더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이는 열심히 탑니다. 연이는 열심히 탑니다. 오호! 아! 연이 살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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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이는 좀 휘청거렸지만 재밌어요. 연이 그래도 재밌다. 여기 연이가 지금 타는 게 얼마나 재밌는지 모르겠어요, 연이도. 짜잔. 자, 여러분, 우리 이거 타는데, 너무 재밌어요. 오늘 조비 간다고 얼마나 애썼길래, 연이가. 잠시만요. 자, 연이가 새로운 손님을 초대했는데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옐스도 왔어요.
연이가 이거 타는 걸 옐스랑
같이 해볼 거예요. 옐스랑 같이.
네. <laughs> 뿌이 뿌이. 자, 연이가 먼저 타는 걸 보여줄게요.
옐스가 지름길 알려줄게요. 옐스 따라와봐요.
지름길이 뭐예요? 일단 옐스 먼저 따라가고.
옐스만 믿고 따라와요.
네, 옐스만 믿고 따라하고 있는데요. 옐스.